공연이 시작한다. 상시운전교실 시즌 16. 안녕하세요. 상시운전교실 시즌 16을 담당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김영훈입니다. 오늘은 율동 같이 배워봐요. 네. 첫 번째 동작부터 배워보겠습니다. 첫 번째 동작은 돌아가면서 두 번째 동작 두 번째 동작은 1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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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. 세 번째 동작은 돌아가면서 반대쪽으로 한 번 더 돌아갑니다. 마지막으로 칼처럼 하고요. 마지막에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6월 3일부터 29일까지 잠시 안녕 동영상을 쉬어요.
첫 번째 동작 배워보겠습니다. 첫 번째 동작은 돌아가면서 보세요.
함께 가요 구독자님, 시즌 16은 계속됩니다. 운전교실 잠시 멈춰.
두 번째 동작입니다.
우리 마음을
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. 세 번째 동작은 그대자
안녕히 계세요. 고맙습니다.
구독자님.
유튜브 구독자님 사랑해요. 7월에
네 번째 동작
함께 가요. 구독자님 시즌 16은 계속됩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우리 함께 달려요. 상시운전교실 화이팅! 안녕 안녕 또 봐요.
구독자님 사랑합니다. 안녕.